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상 9장 4절로 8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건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아무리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하나님의 나타나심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 결코 성전의 높이와 건물의 외모에 있지 않음을 확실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솔로몬은 다윗이 그토록 원하던 성전을 드디어 멋지게 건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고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이 항상 거기에 있을 것이지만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겨서 경배하면 아무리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들의 속담거리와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올바른 성전은 결코 건물의 크기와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이 진실하고 참될 때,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이 그곳에 모여 있을 때 참된 성전의 가치가 더해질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지어진 성전만을 자랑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모인 성도들의 진실된 기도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넘치는 참된 예배로 기뻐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명하신 명령을 기억하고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이 교회에 머무시기를 기뻐하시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멋지게 지어진 성전이라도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지 않을 때 조롱거리와 비웃음거리가 된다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귀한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전의 크기와 외모를 자랑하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우리 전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순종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